왜 성경을 질문하는 유튜브를 만들었을까요? 아, 저는 이십 년 이상 교회학교 선생님으로 봉사하였습니다. 교회학교 선생님으로 봉사하는 것은 제가 하나님께 드렸던 서원 기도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사십 년 전 대학을 마치면서 저는 한국과학원 입학을 겨냥해서 일 년을 기도하였습니다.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서 당시 한국과학원 입학을 단 한 명만 가능하였습니다. 객관적으로 평가하면 저같이 부족한 실력으로는 도저히 한국과학원을 입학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한국과학원은 이 년제 대학원 과정으로 학생들에게 등록금 또 생활비 일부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군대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특히 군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많은 청년들이 한국과학원에 입학을 하려고 하다 보니 특출난 학생들만이 그곳에 입학 가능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한국과학원에 입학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였지만 도전하고 싶은 마음에 일 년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마치 고삼처럼 어, 대학 도서관에서 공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 입술에서 하나님, 저에게 입학을 허락하시면 제 평생 교사로 섬기겠습니다 라는 서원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그 기도 이후 한국과학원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였던 것입니다. 대학원부터 고등부 교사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대학원 학생으로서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성경 공부를 같이 하다 보니 학생들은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학생들이 독특한 질문을 던졌을 때 성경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 매번 준비가 안 되어서라는 변명을 하면서 질문을 회피하였습니다. 물론 성경 공부에 필요한 성경 지식은 저 나름대로 충분히 준비하였다고 하지만 학생들이 던지는 독특한 질문에 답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 유학을 가서 한인교회에서 고등부 교사를 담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 세 고등학생들에게 미국 교회에서 제공했던 성경 교재를 중심으로 공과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재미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공과 공부를 담당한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사회에서 성장하는 이 세 학생들이 갖는 정신적 장벽을 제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와서 모교 대학의 교수로 채용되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교수로 응모하였지만 저는 소위 하나님의 백을 등에 업고 교수가 되었습니다. 교수가 되면서 하나님과의 서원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소망교회를 다니면서 청소년 교육부, 현재 드림부에서 교사로 봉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칠 년마다 안식년을 하게 되었고 부서를 중등부, 고등부, 소년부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고등부 부장까지 담당하면서 교사를 하였습니다. 교사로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저는 학생들에게 성경의 독특한 질문을 받게 되었고, 교사로서 어느 때는 등에 식은땀이 흘리는 경험 한두 번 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교회학교 교사로 이십 년 이상 성경 공부를 담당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저에게는 성경에 대한 많은 도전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교회에서 평신도로서 성경을 공부해왔고, 새벽 예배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 노트를 만들어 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성경에 대한 많은 질문이 생겼습니다. 학생들이 물었던 질문들이 생각이 나 목회자님들에게 질문해보고, 목사님들께서 이해하는 범위까지 읽어보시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기다리라는 권면을 주셨습니다. 소망교회에서 장로 선거에 도전하면서 육체적인 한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팔 년 동안 장로 후보로서 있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어려운 시간을 겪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장로 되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기뻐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못했습니다. 팔 년간의 장로 선거에 지친 제 아내 역시 대상포진으로 대학병원 응급실에 가면서 과연 장로 선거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출발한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질문은 나를 무릎 꿇게 하였고, 그 질문은 저로 하여금 성경 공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침 소망교회에 교수선교회가 있는데 교수선교회에서 이해실 사모의 신구약 내비게이션을 같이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을 공부하면서 교수님들이 구약에 대한 질문들을 자유롭게 던져주셨습니다. 교수님들과 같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교수님들이 던진 질문들을 또다시 정리하면서 질문에 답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성경을 질문하면서 답을 찾다 보니 그 질문이 영적인 힘을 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 전공은 많은 질문이 있는 학문이었습니다. 질문 속에서 답을 찾는 훈련을 하다 보니 질문이 생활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논문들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그런 질문을 성경에 던지면서 답을 찾다 보니 제가 오히려 은혜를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질문을 던지면서 얻게 되는 추가적인 은혜는 성경 속에 있는 역사와 문화, 정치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질문에 대한 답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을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 안에 숨겨진 질문을 파헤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부족한 성경 지식을 정리하게 되었고, 믿음의 뿌리가 조금씩 더 깊여지면서 성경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기다림의 장로 선거를 마치게 인도해 주셨고 소망교회 장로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어 했던 성경 공부가 저를 감사의 삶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성경에 대한 질문과 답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새로운 믿음의 지평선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는 마침 현대과학과 사회과학을 대학원과 박사과정을 통해 공부한 경험이 있어 성경을 질문하면서 천지창조, 진화론 등의 현대과학의 질문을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부족한 과학 지식이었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의 창조의 비밀을 과학적으로 이해하는데 저희 작은 지식을 사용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전공한 영역도 깊이 들어가면 세부적인 전공 분야에 대해서 매우 제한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것처럼 성경과 현대과학에 대해 저는 얄팍한 지식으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설명이 매우 낮은 단계의 설명이라고 고백합니다. 제가 던지는 질문이 성경에 대한 깊은 성찰이 부족하다는 분들에게 한없이 부족한 답이라고 고백합니다. 수많은 성경 속에서 제기되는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정리하면서 저는 에이포 용지로 약 구백 쪽에 해당되는 책을 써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성경을 질문하라는 주제로 성경을 질문하면서 수천 편의 목사님과 신학자들의 귀한 글과 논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과 신학자들이 성경 구석구석을 질문한 내용들을 저 나름대로 이해하기 쉽게 성경을 질문하라는 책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성경을 질문하는 책의 내용은 목사님과 신학자들의 귀한 노력들의 집합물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단지 이분들의 노력을 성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정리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기적과 비유를 해석하는 가운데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의 다양한 해석을 보게 되었는데 그 해석 중에서 저에게 은혜를 주었던 글들을 중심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기적과 비유를 정리하면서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공간에서 펼치셨던 기적과 비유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던 상황, 말씀 등을 이해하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인간에 대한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한 비밀을 설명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 속에, 예수님의 비유 속에 예수님이 갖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책을 쓰면서 제 마음속에 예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적과 비유를 이해하면서 가능하였습니다. 제가 성경을 질문하는 주제의 유튜브를 제작하는 이유는 바로 제가 하나님께 서원 기도하였던 마지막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 년 동안 소망교회 교수선교회 교수님들과 함께 같이 기도하고 성경을 같이 공부하였던 그 자리가 제 인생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전하는 시간이 그 어떤 일보다 더 우선된다는 사실을 알고 또 유튜브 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촬영 기술이 매우 부족하고 촬영 도구도 핸드폰 하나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촬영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나 예수님의 친형제 야곱, 유다처럼 예수님을 부인하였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던 형제 사도들의 진정성을 제가 몸으로 설명하는 시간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고 부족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